동네 아줌마라고 이모 이모 해가면서 먹을 것도 주고.
모든 거 다 잘 봐주고 모든 모르는 거 다 컴퓨터도 다 해주고 잘해줘요.
너무 고맙고 이뻐서 뭐든지 이제 마트 가서 안 사고 여기서 살 거는 여기서 산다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씨유 의정부 시민공원점 점주 이미화입니다. 편의점을 하게 되면서 다른 점포랑 좀 차별화를 두고 싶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즐길거리, 먹거리, 볼거리가 주어졌을 때 힐링과 감동을 얻고 재방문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그런 콘텐츠가 우리 점포에 적용이 되면 어떨까 싶어서 저희는 그 콘텐츠 발굴에 이렇게 연구를 굉장히 저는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희 점포는 그런 콘텐츠에 맞춰서 사계절 콘텐츠를 한번 입혀봤어요. 예, 처음에 시도를 했을 때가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시점에 봄으로 아예 다 꾸며봤거든요. 근데 고객님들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아, 여기는 벌써 봄이 왔구나. 시즌마다 저희가 이게 가게 점포도 정비를 하면서 이렇게 콘텐츠를 만들었어요. 또, 아, 그럼 볼거리는 주어졌다면 우리 편의점에는 다양한 구색도 있고 먹거리가 많으니까 그럼 즐길거리를 더 추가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고객님들한테 좀 재미를 드릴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 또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이벤트를 항상 저희는 매달마다 하고 있거든요. 전에 우리 영수증 추첨을 해서 고객님들한테 소정의 선물을 드렸었어요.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다시 이 이벤트를 해달라고 요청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영수증 추첨을 이렇게 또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 이벤트 중에 가장 핫하게 반응을 지금 보이는 이벤트가 하나 있는데, 지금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그 즉석 질문 이벤트가 있어요. 고요. 계산하기 전에 즉석 질문 하나 할게요.
아, 네.
소가 웃으면 어떻게 웃죠? 소가 웃으면?
우하, 우하하?
어, 우하하? 오, 당첨! 아이스크림 당첨!
아, 네.
우하하! 고객님한테 이렇게 즉석 질문을 던져서 재치 있게 답변을 하면은 랜덤으로 제가 점포에서 아무 선물을 막 이렇게 드리거든요. 고객님들이 소소하지만 너무 감동을 받아하고, 그래서 여기에서 즐기시고 하니까 이제 그게 또 입소문이 타면서 고객님들이 다시 유입되는 재방문이 이루어지는 시너지 효과를 보더라고요. 식당 운영하시거나 이 이런 자영업자들 분들께 좀 작은아마 힘이 되려고 고객님들이 그 식당에서 영수증을 갖고 우리 편의점에 오시면 우리 의정부 한에서 그 영수증 오시면 제가 손님들한테 또 선물 뭐 주거나 뭐 커피도 또 증정을 해드리고 이런 행사도 했었어요. 예. 저도 역시 자영업을 했던 사람이라 그 어려움을 알기 때문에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자는 마음에서 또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예. 점포가 살아야 나도 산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예, 항상 우리 점포를 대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쩌면 삶의 원동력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으로 항상 우리 점포를 구석구석 제 손길이 안 닿은 데 없이 꼼꼼하게 살피고, 한 분 한 분 오시는 고객님들도 또 그렇게 소중하고 한 분이라도 놓쳐서 보내는 경우가 없이 그냥 손님들한테 진심으로 다가갔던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예. 이해가 죠, 언니? <laughs> 네. 사실 제가 요 상권을 맡았을 때 어르신들이 좀 많으시고 젊은 계층이 별로 없었던 상권이었는데, 어, 어르신들은 하물며 편의점이 비싸다, 원 플러스 원, 투 플러스 원 개념을 이해하지는 못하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리고 포인트 적립이나 할인을 전혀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었고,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을 디테일하게 제가 하나하나 해드렸고, 그러다 보면서 이제 이분들이 아, 여기에 날개 없는 천사가 날라왔다 하면서 인심이 좋다고 제가 이 동네에서 이제 소문이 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도 고객님들 이렇게 말씀을 항상 저는 이렇게 경청을 했어요. 어떤 게 필요한지. 그래서 보니까 여기가 식자재 마트가 이렇게 좀 근처에 있긴 한데 거리가 좀 있어요. 어르신들이 걸어가기에는 십 분 정도. 근데 십 분 거리가 짧기는 하지만 어르신들한테는 굉장히 먼 거리라서 저는 식자재 코너를 만들었어요. 급하실 때 먼 길 가지 마시고 우리 식자재 코너를 이용해서 여기에서 장 보고 가시라고. 이제 처음에는 좀 폐기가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폐기 부분도 이렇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제 공격적으로 운영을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그게 또 이렇게 좋은 성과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아닐까 싶어서 그런 것도 좀 해보시라고 권유를 해드리고 싶어요. 예. 더운데 여기서 아이스크림 하나 챙겨서 드려요. 저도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많이 배우는 입장이긴 하지만 고객님들이 소리에 많이 귀를 기울이다 보면 거기에 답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매출 활성화에 예, 꼭 도움이 되는 요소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